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미군 전투식량 MRE를 먹어볼 건데요. MRE는 Meal Ready to Eat의 약자로 주로 저희가 훈련 나갔을 때 식사 대신으로 이걸 먹긴 합니다.
네. MRE는 50가지 종류가 넘은 게 있고요. 제가 먹어볼 MRE는 17번 Pork Sausage Patty Maple Flavored, 메이플 시럽에 뿌려진 돼지고기 패티이고요.
제가 먹어볼 거는 14번 메뉴고요. Creamy spinach fettuccine라고 크림 소스 시금치 스파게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안 먹어봐서 뜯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우선 이게 위에를 벌려서 열어줘야 되는데요. 손으로 뜯어서 여는 건데 잘 안 뜯기면 가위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가위로.
우선 이게 원래 이렇게 팩으로 전체가 하나로 쌓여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안 쌓이는 게 불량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 한국 전투식량이랑 다르게 이렇게 이 물을 이용한 발열팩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크래커가 들어있고 프레첼도 있어요. 프레첼 너겟이 들어있고 초콜릿 맛 에너지바, 이게 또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랑 peanut butter를 크래커에 뿌려 먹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메인 메뉴인 creamy spinach fettuccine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음료수로는 이 초콜릿 protein drink powder가 들어있어요. 이거를 물에 타서 마시면 되는 거고, 여기 짜잘짜잘하게 팩으로 하나 쌓여 있었는데 휴지도 있고 껌도 있고 설탕, 그리고 소금, 그리고 성냥, 별게 다 들어있습니다.
제 전투식량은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열팩과 메인 메뉴가 들어있고, 여기 크래커랑 치즈를 뿌려 먹을 수 있는 게 있어요. Maple muffin top이라는 게 들어있고 빵인 것 같아요. 여기 테이블 시럽이라고 또 시럽 같은 게 있습니다. 다음에는 Nut Raisin Mix라고 땅콩인 것 같아요. Beverage Base Orange Type 3라고 오렌지 주스인 것 같아요.
그럼 저희가 이 발열팩으로 데우는데 한 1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먼저 발열팩으로 메인 메뉴를 데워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선이 보이실 거예요. Do not overfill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선보다 넘지 않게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메인 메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벌써 이렇게 연기가, 이게 수증기가, 오, 봐봐, 보이시죠?
아니, 편집해야 돼, 편집해야 돼. <laughs> 이거를 접어준 다음에 원래 용기에다가 이렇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어, 뜨거워. 자, 이렇게 발열팩으로 데워지는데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그런 동안 저희가 나머지 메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뒷부분에 보시면 다 영양 성분이 다 표시가 돼 있어요. 크래커가 두 개씩 들어있네요.
자, 요렇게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저는 peanut butter를 뿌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치즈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안 잘리네. 가위로 자를까? 이걸 왜 저를 주시는 거죠?
잠깐만요. 맛이 없다 그랬어. 선물로 줄라 했어.
전 치즈는 제게 아닌데?
오케이. 한번 그냥 먹어보고.
냄새가 좋습니다. 그냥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맛있는. 별론가요?
그냥 진짜 아무 맛이 없는, 그냥 맛이 없는 무 맛이.
오, 에이스. 소금기가 빠진 에이스 느낌.
소금기가 없어.
와.
Peanut butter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괜찮아.
<laughs> 맛있나요? 왜 말이 없으시죠?
맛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아, 이 peanut butter 진짜 맛있네요.
전쟁 중에 먹기 딱 좋은
그냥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냄새가. 치즈가 나쁘진 않네요.
생각보다 괜찮죠? Peanut butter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Peanut butter 맛있네요.
목이 막히네요.
그럼 이제
목이 막히면 음료수를 마셔야겠죠?
음료수.
저는 초콜릿 protein drink.
저는 Beverage Base Orange Type 3. 오, 이거 진짜 오렌지 주스 같은데요?
와, 그거 색깔이.
그쵸?
와, 냄새는 좋은데?
<laughs> 간이 잘 된 것 같고요.
<laughs> 왜? 맛있나요? 맛있나요?
오, 맛이 괜찮습니다.
어떤가요? 와, 이거 맞아? 짠.
아우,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ughs> 한번 마셔볼래요?
한번 냄새가 장난 아닌데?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또.
오, 이거 딱 뭐라 그러지? 딱 환타 오렌지 맛인.
아니, 이거는 너무 가루 맛이 너무 많이 나요.
그리고 이게 또 protein이라서 그런 것 같아. Protein drink powder라서. 이제 한번 메인 메뉴를 열어볼까요?
네. 여기 자르는 선이 있는데 여기를 뜯어서 여는 건데 원래
오, 이게 무슨 냄새죠? 오, 냄새는 진짜 좋은데? 비주얼은 좀 이런 식으로 noodle이랑 spinach가 섞여있는, 크림 소스로 섞여있는
색깔 이렇게 뭐랄까 스팸 같은 느낌인데.
그냥 <laughs> 떡갈비 같은 느낌?
네. 아까 맛있을 것 같다고 그러셨는데
한번. 맛있는데? 먹어봐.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죠?
조금 못 만드는 파스타? 그래도
근데 이 정도면 그냥 훈련 나가서
적당한 느낌이다.
그냥 먹을 만한 정도? 제가 50가지 다 안 먹어봤지만 저 그때 훈련소에서 먹었던 건 굉장히 맛없었거든요.
또 위급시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맛이 너무 짜요. 보기에는 되게 떡갈비 맛있을 것 같은데
오우, 아, 메이플 맛이 나는 <laughs> 정말 무슨 맛이 따로 놀아.
너무 짭니다. 일단 햇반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
아니, 이거랑 같이 드시죠.
조금 더.
<laughs> 이거랑 같이 드시죠.
아이, 안 먹을래.
왜?
싫어.
<laughs>
아, 토할 것 같네. 아, 목 아프다 갑자기. 자, 이제 다음 메뉴를 볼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maple muffin top이라는 메뉴랑 이렇게 남아있고요.
저는 초콜릿 맛 에너지바, 프레첼 너겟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멋있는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렇진 않아요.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
오,
다
맛있겠다 그거.
팬케이크 같이 생겼습니다. 자, 테이블 시럽, 메이플 시럽인 것 같아요. 이것도 제 MRE 테마는 메이플 시럽인 것 같습니다. 아니요, 꿀이네요 이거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무슨 맛이냐면 편의점에서 파는 빵 같은 맛이 나요. 그래도 나름 맛있습니다.
먹을만하다. 저는 이 땅콩버터가 제일 맛있네요. 자, 그러면
근데 항상 메인 메뉴보다 사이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근데 이게 좀 미군 입맛에는 좀 맞을지도 몰라.
저희는 짠 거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제 거를 드시네요.
<laughs> 좀 마셔도 될까요?
저 보세요, 여기. 제 거를 드세요 지금.
아니, 이거 좀 드세요 그러면.
아니, 이거는
훈련소 때도 그랬는데 이 음료수가 진짜 제일 맛있었어.
인기가 많습니다 지금.
그리고 저는 이 초콜릿 맛 에너지바. 와, 완전히 다크 색깔 초콜릿이네요. 오. <laughs> 이렇게 <laughs> 휘어지기도 하고요.
딱딱한가요?
눅눅하기도 하고. 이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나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약 같은 맛이 나.
약간 설탕이 좀 덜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nut raisin mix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건 완전 보시면 알겠지만 견과류예요.
견과류.
보면은 땅콩이랑
크랜베리가 있고.
아몬드 같은 것도 들어있고 되게 많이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우리가 평소에 먹는 견과류랑 똑같은 맛이에요.
그냥 견과류 맛?
네.
그냥 땅콩 맛? 근데 이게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 건빵 사이즈인데 프레첼 소스가 싹 입혀져 있는. 야, 이거 대박이야.
오, 진짜 맛있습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그 프레첼 머스타드 소스?
진짜 맛있습니다.
머스타드 맛? 아, 이게 제일 맛있네.
그래서 딱 한번 견과류 같이 드셔보세요.
네? 왜요? 왜요?
먹어. <laughs> 이게 너무 맛있습니다.
아, 네. 많이 드세요. 맛있는 거.
근데 이게 한국군 전투식량이랑 또 달라서 좋다고 생각하는 게 사이드 메뉴가 양이 전투식량 치고는 많이 들어있어서
아, 맛있네요.
제 걸 다 먹었습니다. 근데 이걸 진짜 맛있습니다.
번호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와,
이게 14번, 이걸 17번인데 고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드셔보고 싶다 그러면 이 메뉴 번호 잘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근데 이 메뉴는 선택을 안 할 것 같네요.
둘 중에는 제 17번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메인 메뉴는 다 맛없어. 어떻게 보면.
아니, 맛있는 게 있어요.
맛있는 게 있어요?
네, 제가 옛날 훈련소에서 먹은 거는 맛있었는데 그 몇 번인지를 모르겠어서
이 메뉴 중에 또 vegetarian을 위한 메뉴도 있어서 이걸 보면 느낀 게 군대란 억압된 상황 속에서도 개인의 자유를 존중한다.
그 배려를 좀.
그런 부분이 좀 한국 군대가 다르지 않나.
그쵸.
그런 부분에 좀 느낀 점이 있습니다.
후식으로 커피를 먹을 수도 있는데요. 크림, 설탕, 소금, 아니, 커피가 있고요. 물티슈가 있네요.
물티슈.
물티슈를 처음에 썼어야 되는데, 그리고 휴지가 있고요. 성냥이 또 있습니다.
전투식량인데 굉장히 많은 게 들어있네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껌이 있는데요. 이거 후식으로 먹으라고. 껌이 진짜 맛있습니다.
껌이 뭐? 껌이 뭐? 저희가 오늘 mre 14번과 몇 번이죠?
17번
17번 이렇게 먹어봤고 발열팩부터 메인 메뉴 그리고 사이드 메뉴까지 싹 먹어봤습니다. 그 훈련소 때의 추억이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네요.
오랜만 먹으니까 좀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카투사 관련된 재밌는 영상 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